마블마운틴.
여기.
동굴로 이렇게 들어가면 큰 동굴이 나오지.
그렇지?
음. 이게 폭탄 맞은 동굴 아니야. 비가 와가지고 위에서 물이 뚝뚝 많이 떨어지네.
하롱베이 천궁동굴보다 이쁘죠?
오, 오.
어, 하롱베이나 여기나 뭐 폭탄 맞아 구멍 뚫린 건 똑같아.
그래, 이게 폭탄 맞아 구멍 뚫린 거 아니야. 어. 음.
음, 어디서 희한한 가격.
희한한 가격이야. <laughs> 빌 일이 많나 봐.
아이고 잘 봐줘 있어.
잘 봐주이소.
아유, 그러니까 잘 봐줄 것 같아.
잘 봐줄 것 같아.
아무래도. 그래서 날씨 좀 거 따라다니.
아, 이게 갑자기 이분이 대빵이신 거야?
응, 대빵. <laughs> 대빵은 모르겠고.
음.
거기 가, 접어서 넣는데도 거기 접어서 넣어야 되더라고. 바로 되잖아. 그럼 가렵지 않아.
아.
이게 최고야.
음.
약 바르는 거.
전망대 너무 힘들어. 아휴.
뭐 그?
올라왔어. 아이고.
곡소리 난다, 곡소리 나.
아이고.
전망대 도착.
아이고, 다 보이네. 아이고.
아유.
올라오는데 뭐.
아이고,
좋아.
야, 멋있다.
전망대.
멋있지?
어, 야.
와. 하나,
Viewpoint.
같이.
One more time.
하나, 둘, 셋.
어? 안 들어갔어.
언니 움직이지 말아야지.
연옥 언니 안 들어. 여러 개 여러 개 먹 언니래.
잠깐만.
인양 언니.
하나, 하나. 왜냐면 뒤에 배경.
언니 인양 언니 안 보여 안 보여.
언니가 이쪽으로 와요. 언니가 얼굴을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언니 여기 카메라 봐봐. 옳지. 하나, 둘, 셋.
저쪽이 더 이뻐, 이쪽으로.
이쪽이 더 예뻐?
어.
어, 이쪽 다시. 오케이. 돌아, 돌아, 돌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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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언니는 항상 바깥쪽으로 고개 알지?
어? 알았어.
하나, 둘, 셋.
중국의 유명한
됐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번 찍자. 이렇게. 하나, 하나, 둘, 셋. 됐다.
됐다. 남토하우스.
우리 딴데 투어야?
싼 데 투어야. 남토하우스. 그래도 비싼 집이야.
에그 커피 마셔볼래? 유명하다.
둘이 하나.
어, 어. 그럼 다섯 개 시키면 되잖아.
그렇게 많이?
왜 두 개씩 하나, 하나는 너무 약해. 두 개는 먹어야 돼. 너무 작으니까.
그래?
어.
그래, 그러면.
이거 다섯 개 시키면 되잖아. 딴 거 시킬 거 없이.
다섯 개.
어차피 우리 밥 먹으러 가니까.
응.
응.
This, this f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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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도 42만 5천 정도밖에 안 하네.
음, 그러니까.
싸네.
생각보다 조그마네.
음.
Thank you.
가자.
자,
전쟁 때문에 전쟁 때문에 유류 가격
언니, 언니 자.
잘 됐어?
근데
에그 커피 나왔어요.
근데 가이드도 100달러짜리 가이드, 태국 가이드.
여기 먹는 방법.
근데 이제 여기 와서 사업해가 한 시간에 40만 원입니다.
먼저 블랙커피에 연유를 조금 넣고
한 시간에 40만 원.
그리고 이걸 섞어.
가격이 딱 고정가격. 내가 베트남은 프리하다.
섞어서 얘를 한 스푼 딱 떠서
뭐 베트남 가이드라 해가 다 아는 건 아니에요.
하노이에서 먹는 거하고 또 다르다, 그죠?
그러니까
모르는 데도 많다. 왜냐면 걔네들은 로컬
딱
이걸
위주지
찍어서
떠가지고 그냥 담갔다 먹으라는 거지.
추천을 해서 이런 데 안 온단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이런 데 가자면 그 걔네들한테 스케줄 맡기고 뭐 로컬 쪽으로
맛있네. 언니 맛이 어때?
맛있어.
맛있어?
맛있네.
맛있지?
음.
응.
근데 이게 와 되게 독특하다. 근데 진짜 맛있다. 진하고.
맛있더라.
그러니까
음.
이게 소금빵이라고?
이게 소금 에그 소금빵. 어, 근데 진짜 조그매.
투- 투어하고 여행사 이런 데 내가
요만해. 진짜 조그마지.
이게 소금빵이야.
어.
생각도 이런 예, 그런 데 가면 예, 그런 데
네 개, 네 개짜리를 다섯 개 시켰잖아?
어, 그렇지. 근데 이게 다섯 개 이게 바보 아니야?
아, 이것만 다섯 개나 하네.
만약에 갔다 그러면은 내가 베트남 가더라도
네 개짜리를 다섯 개 시켰는데, 더 달라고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어머 웬일이야.
이게 잔이, 어,
대박이다. 빵은 아까 우리 네 개 시켰는데 그 케이스도 우리가 네 개 시켰는데.
그러니까. 열 개 더 시켰어.
그래서 빵. 어 잘했어요.
약간
맛있다 근데.
초파가 초파베트까지
왔다.
자, 빨리 먹자. 빨리 먹자. 맛있어.
안에가 노른자인가?
그렇지 않을까?
음, 맛있네.
신기하다.
너무 밀가루 같아. 음, 음, 음.
음, 안에가 부드럽고. 근데 겉에도 그렇게 딱딱하지 않다.
음.
있는데 역사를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나도 이만큼 남겼다.
원래 이제 다낭이 프랑스 식민 식민하고 달라하고
아유, 못 먹겠다, 이제. 너무 느끼해. 응.
먹고 나니까 좀
이게
어, 어,
니글니글해.
별도를 이룹니다.
니글니글해.
별도를 철도를 막 타가지고
어, 뭔가 레몬이 먹고 싶은? <laughs> 이거랑 레몬 그 주스, 레몬차 이런 거 같이 시켜 먹으면 되겠다.
그래서 여행을 아 베트남 정부가 돈이 없으니까 어, 한 5년 만에 핑크성당 <laughs> 지금 와봤는데 좀 앞에 좀 페인트 좀 칠해야 될 것 같다 그죠?
응. 그러니까.
여기가 다낭 대성당인데 뭐 10분 정도 사진 찍고 가기에 굉장히 좋은 곳이에요. 그리고 뭐 이제 색깔이 핑크라고 핑크 성당이라고도 하고 닭성당이라고도 하는데 저 맨 꼭대기 보면 닭 같은 게 있죠.
오.
닭 같은 거.
그래. 그래서.
저게 어 그래서 또 닭성당이라 하고 종교에 상관없이 그냥 와서 다 사진을 찍고 좋아하고 가는 곳 같아요.
어, 근데 진짜 이 핑크가 녹슬었네. <laughs>
예, 조금 녹슬은 듯해요.
어?
예.
이게 좀 페인트 칠 좀 해야겠는데? 어?
페인트칠 좀 해야겠어.
음, 저기 뭐 저 구석에 성모 마리아님 상도 있는데 뭐 옆에 또 공사를 하는지 살짝 수리를 하는 것 같아요. 살짝 살짝 이제.
태풍 때문에 그런가. 지금 뭐 수리 되게 많이 하는 것 같다.
음.
어머, 얘들 어떡해.
아니 양들이 목욕을 안 했어.
어? 응.
아 얘네들 어떻게 뭐 빠졌어.
얘 너무 고개 숙이고 있는 거 아니야, 얘? 어, 그러니까.
양인지 개인지 분간이 안 가 지금. 어? 양인지 개인지
어머, 얘 어떡해. 옷이 불쌍하게 생겼다. 완전.
입이 돌아갔어. 태풍 때문에 입이 돌아가고 쟤는 꼬리가 지금 누가 발로 밟은 것 같아.
아, 아 미치겠다. 지금 불쌍해 보이네.
그리고 조금 날씬해.
응, 많이 빼빼. 베트남 애들은 다 빼빼.
예, 조금 어, 조금 날씬해.
어. 얘는 뭐야?
낙타.
그러니까. 얘가 낙타야?
어, 낙타. 낙타. 낙타.
아, 나 미치겠다, 정말. 낙타가 뭐 이래?
I'm 낙타. 낙타.
낙타 꼬랑지 봐. 응?
지금 얘네들이 응을 하는 자세죠.
네.
어, 응을 하고 있는 자세죠. 이- 이렇게 이 비슷하죠.
아.
이렇게.
아. 사진 찍어줘.
어.
아이, 웃겨.
쿵쿵쿵.
아, 동방박사가 낙타를 타고 와서 저 낙타가 있는 거구나. 어. 야, 이 핑크 성당.
어, 그니까 너무 이쁜 거야. 색깔이 너무 좋아.
한시장 왔어요. 2층.
259호 갈 거야.
259호가 크록스 있어?
어, 예쁜 거 있더라고.
아, 2층으로 올라가야겠네?
응. 응.
오, 감사합니다.
많이 보고 있어요.
오, 좋아요, 좋아요.
이거 괜찮지 않아?
어떤 색깔 좋아요? 원하는 거는요?
이 언니가 4개 국어를 하는 언니야.
어. 아, 이제 4개 국어 해?
베트남하고 타이, 태국,
어. 태국,
되고
한국, 영어.
한국. 어, 똑띠기네.
많이 소개해 주세요.
어. <laughs> 259호 2층에, 어, 크록스 집.
네. 크록스 집, 슬리퍼, 운동화 다 있어요.
어. 어, 이 질도 괜찮네.
얘네 퀄리티 좋아.
어, 그렇네. 여기 질이 좋아, 되게. 이 안에 있잖아. 이, 이거, 이거 만지지 보니까 살짝 이 진짜하고 비슷해.
괜찮은 거예요.
이게, 이게, 이 진짜하고 음. 비슷해.
이거
아이고, 조심해.
이거 뭐 240 있어요?
이 사이즈 맞아요?
이게 있어 240이야? 너무 크지 않아?
네.
이거 봐.
크록스 원래 약간 크고 신었는데요.
조금 아 그러니까 크게 조금 크게 신긴 해요.
이거보다 하나 작은 거는?
일단.
너무 작아 아니에요? 그럴 거예요.
음, 이거 25야?
예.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이거는 얼마야?
아니에요. 언니 유튜브도 나온 거 좋은데 그냥 이거 20만 동이에요.
이거 이거 얼마?
20만 동?
네.
30 있어?
아니 있는데요.
<laughs> 안 보여.
갑자기 팔락하니 안 보이네.
어. 아, 이 사이즈. 이게 30이야?
네.
큰데?
커.
이것도 커요.
어, 너무 커.
220 해겠다요.
220.
20.
맞아요, 맞아요.
영흥사 왔습니다. 어, 얘는 뭐야? 손오공이야?
어휴, 손오공이네.
어머, 손오공 너무 무섭게 생긴 거 아니야? 오, 무섭다. 얘는.
어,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시계 사더니 엄청 좋아하네. 이래.
똑같은 거야. 이거 구하기 힘들어 누나 이거.
어, 너무 비싸다. 어머, 너무 멋있다. 어머,
야 사진 하나 찍어 이거.
어, 너무 멋있다.
사진 하나 찍어.
아니, 나무가 너무 신기해, 나는. 이- 여기.
문제잖아.
그러니까, 여기 너무 신기해. 이게 뭐, 뿌리가 다 내려와가지고 자라나.
오, 저기, 저기.
응?
언니 가서 얼른 찍어라.
진짜 신기하다. 와, 나무 진짜 신기하네. 이게 뭐. 야, 이게. 야.
원래 저기 밑에
어?
소가 좀 귀여워.
소가 너무,
어, 콧구멍이 엄청 크네. 스마일 웃고.
그러니까 소가 너무 웃긴 거 아니야?
누가 이거 껌 발라놨나?
어?
아 껌이 아니네. 돌 박아놨네.
응.
돌이네 돌.
그러니까.
아우 여기는 분재가 정말 정말 어 이런 거 굉장히 약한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대단하다.
어.
엄청 튼튼해. 다 당겨봐.
진짜.
어 그냥 어.
어머! 우와. 어, 완전 장난 아니네.
인흥사는 분재가 아름다워. 뭐 비싼 분재가 굉장히 많아.
어.
와 이런 거 되게 오래된 거죠?
어.
대박이야.
와, 이거 봐.
기억나지?
와.
고생했다, 야.
야, 완전.
와, 고생했다, 야. 아이고, 기받아야지.
아, 기 받아야 돼. 나도 기 받아야지.
어?
어.
막 뭐?
야, 진짜, 어, 기 받아야 돼.
이 바다 뭐 받아줘야지.
연꽃을 밟고 서 있는 해수 가는 보살.
어. 베트남 국가가 연꽃이죠.
응.
우와, 크긴 진짜 크다.
그지?
다낭에서 제일 큰 해수 가는 보살.
어, 아니, 근데 먹을 게 있어야 여기까지 왔다.
어,
먹을 게
먹을 거 없어?
오, 원숭이야.
너무 귀여워.
오, 오유, 오유, 오유.
오, 애기, 애기들 아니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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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너무 웃긴다. 먹을 거 달라고.
응, 응.
저기 저기 저거 저기 달라고.
저기 먹을 거 있는 사람을 알아보고 간 거야.
들고 있는 거 보고.
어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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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높이 튀어오르는데?
오, 뺏었어.
받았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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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좋네.
크레이지 몽키.
있어. 저 애기, 애기, 애기.
오!
안 돼.
아유, 웃겨.
They gotta attack you.
아유, 웃겨.
아니,
아니 깜짝 놀랐어. 긁어서 새끼인데.
열채어.
예. 진짜 귀엽지?
저 애기는 저기 애기를 저기.
안고 간다. 응. 어머, 진짜 애기 어떡해.
나 그래.
음. 어머, 놀래라.
찌찌 젖 먹고 있어.
어머, 얼굴 봐, 애기 봐. 어, 엄마 쭈- 쭈쭈를 저렇게 먹어.
어. 엄마가 미인이구만.
어디요? 어떻게 알아요?
엄마 얼굴이 잘생긴 미인이구만.
어, 엄마 또 어디 간다. 어머, 어머, 어머. 매달고, 어, 몇 살 때까지 저기 어- 엎져 있는 거야?
그렇지. 절대 때까지 데리고 다니겠지.
어우, 저.
그래, 저봐 저렇게 서 있다. 진짜 애기 같다, 애기.
엄마 새끼는 얘는 새끼네 진짜 새끼네.
음, 완전 새끼야.
어머 저기 여기 엄마 꼭 뱃속에
그러니까. 왜?
못 먹게.
어, 엄마가 지금 정신이 없대.
Chúng là
애써 하나 찍고 갔어.
음.